안녕하세요, Game성TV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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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성별 포켓몬 추천 1탄 일반, 불꽃, 물, 풀 4가지 속성 포켓몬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S 플러스 등급의 경우 지금 현재는 뽑을 수 없는 포켓몬이기도 하고 월등한 파워를 가지고 있으므로 만일 S 플러스를 뽑으셨다 하면은 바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S등급에 대해서 그리고 A등급 중에서도 좀 쓸만한 포켓몬에 대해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좋은 포켓몬이 다르기도 하고 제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go go go! 그럼 첫 번째로 일반 속성 몬스터입니다. 일반 속성 몬스터에서 S 플러스 등급을 가진 포켓몬은 메타몽이 있습니다. S 플러스 메타몽과 S 메타몽은 색깔만 다를 뿐 스탯과 스킬이 동일하기 때문에 S 메타몽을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S 포켓몬이 게을로는 모든 속성 포켓몬을 통틀어서도 스탯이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게을킹까지 진화를 시켜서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스킬은 단일 공격이지만 상당히 데미지가 높고 필살기에 방어 무시 스킬이 있기 때문에 방어력이 높은 방어형 포켓몬을 공격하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피존투나 네룸벨트와 같은 A등급 몬스터가 있지만 이 몬스터들은 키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불꽃 속성 몬스터입니다. 불꽃 속성 몬스터는 공격력이 높고 방어력이 낮은 포켓몬입니다. 사용하실 때 후방에 배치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1순위 포켓몬은 파이어입니다. 파이어는 높은 특수공격 스탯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전체 범위 공격 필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딜러로서 충분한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2순위 포켓몬은 엔테이입니다. 엔테이는 세로 한 줄을 공격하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지만 준수한 스탯을 바탕으로 한 메인 딜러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포켓몬은 윈디입니다. 윈디도 엔테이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스탯을 바탕으로 하는 메인 딜러입니다. 이외에도 마그마번, 번치코도 좋은 딜러이지만 낮은 방어력으로 인해 사용에 제한이 있고 다른 1, 2, 3순위 포켓몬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지므로 나머지 세 포켓몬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 포켓몬을 사용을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A등급의 리자몽과 블레이봄도 S급에 비견되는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 S급 몬스터가 없을 경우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물속성 포켓몬입니다. 물속성 포켓몬은 디버프 스킬을 가진 포켓몬이 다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포켓몬은 스이쿤입니다. 적의 후방 라인을 공격하는 유니크한 필살기를 가지고 있으며 스탯 또한 준수합니다.
높은 방어력을 기반으로 한 탱커로서의 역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순위는 개굴닌자입니다. 개굴닌자는 높은 스피드를 바탕으로 하여 상대보다 한 템포, 아니 두 템포 빠른 필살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수 공격 또한 높기 때문에 충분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으나 낮은 방어력이 큰 약점입니다. 3순위로는 갸라도스인데요. 갸라도스는 준수한 스탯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후방 라인에 배치를 하면 충분한 데미지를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대짱이가 S등급이지만 스피드가 엄청 낮아서 사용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보다는 A등급 포켓몬인 거북왕, 장크로다일, 시카이저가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풀 속성 포켓몬입니다. 풀 속성은 나무킹이 있는데 나무킹은 스피드형 포켓몬으로서 풀 속성 자체가 공격에 적합하지 않은 속성이기 때문에 나무킹이 그렇게 장점을 가지는 포켓몬은 아닙니다. 다만 상대방의 스피드를 훔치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 속성에 따라서 조커 형식으로 사용을 하면 상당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A등급에서는 메가니움, 토대부기, 부리가온 이 세 가지 몬스터가 충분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 불꽃, 물, 풀 네 가지 속성에 대해서 포켓몬을 추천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속성 포켓몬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바이바이!